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션을 이용한 스크랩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을 보다 보면 어, 이거 되게 유용한데? 나중에 다시 읽어봐야지, 나중에 확인해야지 하면서 지나갔다가 기억이 안 나서 당황했던 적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스크랩 페이지로 정리를 해두면 조금은 나중에 찾아보기 쉽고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페이지 추가를 해주고요. 제목에 스크랩 페이지라고 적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아이콘도 원하는 대로 꾸미면 되는데요. 어울리게 신문 모양을 해보겠습니다. 스크랩 페이지는 별도의 글을 쓰거나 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래 데이터베이스에서 리스트 보기를 선택해주세요. 리스트 보기는 말 그대로 이렇게 새로운 페이지가 생길 때마다 쌓이는 리스트 형식으로 쌓이는 건데요. 일단 우리가 스크랩을 해야 되니까 기존에 있는 페이지들을 모두 지워주세요. 이렇게 되면 스크랩 페이지 만들기 완성입니다. 저는 주로 크롬을 사용하니까 크롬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검색창에 크롬 웹스토어라고 입력을 해서 검색을 해주세요. 자, 여기 검색 결과를 눌러 크롬 웹스토어로 들어가 주시고요. 크롬 웹스토어는 다양한 확장 기능들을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토어인데요. 여기에 노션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노션에서 직접 만든 노션 웹클리퍼가 있어요. 어떤 웹사이트라도 노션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라는 설명과 함께 있는데요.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우측에 크롬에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주시고요. 크롬에 추가하시겠습니까? 라는 물음에는요, 확장 프로그램 추가라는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벌써 추가가 되었다고 알림이 뜹니다. 자, 크롬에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선 보이지 않아요. 자, 저 퍼즐 버튼을 누르고 아래로 가면 노션 웹 클리퍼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고정핀을 눌러주시면 항상 저 자리에 노션 아이콘이 생길 거예요. 자, 그럼 실제 인터넷을 사용하는 상황처럼 기사를 조금 찾아볼게요. 건강, 어, 체온에 관한 기사인데요. 자, 추운 겨울 낮아진 체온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얘를 한번 스크랩 해볼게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창이 떠요. 우리가 만든 아까 신문지 아이콘의 스크랩 페이지를 누르고 여기에 있는 글씨도 마음껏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그를 지워볼게요. 그 다음에 페이지 저장을 누르면 끝입니다. 자, 노션 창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요. 아까 만든 페이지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기사도 한번 더 스크랩 해볼게요. 네, 꼭 실제로는 기사가 아니어도 되고요. 다양한 뭐 게시판에 있는 게시글도 가능하고요. 사진 자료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할 수가 있어요. 페이지 저장 버튼만 누르면 노션으로 쉽게 클리핑이 됩니다.
스크랩해둔 게시글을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유알엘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와서 보여주기도 합니다. 나중에도 언제든지 이렇게 같은 내용, 같은 화면을 다시 찾아볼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스크랩한 내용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정리하려면 태그를 이용하면 좋은데요. 태그를 저는 이름을 이렇게 관련 분야라고 바꿔보겠습니다. 순서도 바꿀 수 있고요. 여기를 여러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어요. 뭐 학교, 가정, 건강, 그리고 아이티 기술 혹은 자기개발. 이렇게 만들어둔 다음에는 이제부터 스크랩하는 게시물을 어울리는 분야를 선택해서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게시물에도 태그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관심 분야를 건강이랑 하나 더, 여기는 여러 가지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가정까지 선택을 해볼게요. 자, 리스트 보기로 다시 돌아오면 이렇게 태그가 표시가 되죠. 그런데 저는 주로 여기 속성을 눌러서 여러 가지 설, 설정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 자체에서 만약에 이걸 꺼버리면 보이지 않고요. 여기에 저는 유알엘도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생성일까지 표시를 하고요. 마찬가지로 순서도 얼마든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저는 생성일을 가장 앞에 두고요. 여기에 유알엘을 표시해두면 이렇게 바로 그 원본 웹사이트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컴퓨터로 뭔가를 하다가 스크랩해 놓고 싶은 것들을 쉽게 노션에 정리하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요즘은 스마트폰을 더 많이 사용하죠. 스마트폰을 이용해서도 마찬가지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자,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마찬가지인데요. 노션 앱이 깔려 있다는 상황에서 설명을 드립니다. 이렇게 인터넷을 하시다가 뭐 뉴스를 보실 때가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뉴스나 블로그 어디든 가능한데요. 자, 이렇게 어떤 게시물을 보다가 어, 이 게시물 나중에 봐야겠다 싶을 때는요. 자, 아래에 여기 있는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고요. 여러 앱 목록이 뜰 때요. 쭉 넘기다 보면 노션이 나옵니다. 노션을 눌러주세요. 컴퓨터 버전이랑 동일하게 위에 글도 자유롭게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운 다음에 저는 여기에 필독 도서라고 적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든 신문지 모양의 스크랩 페이지를 선택하고 저장을 누르면 끝이에요. 노션 앱에서 확인해보면 이렇게 게시글이 잘 들어와 있는 게 보이고요. 이렇게 아까 만든 목록들도 동기화가 되어 있죠. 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마찬가지로 관련 분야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도 다 들어와 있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인터넷 상에 떠돌아다니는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까먹지 않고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스크랩 기능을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